지나가는 길에 보인 나의 한
오늘 우리는 서로의 삶을 함께하기로 약속합니다. 기쁨과 슬픔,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작은 순간에도
감사할 줄 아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친구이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매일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돕겠습니다. 사랑과 배려를 잊지 않고 함께 걸어갈 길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결혼을 축복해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신랑 홍병두,
신부 금도연.
내 마음은 늘 그대 거였죠. 내 걱정은 늘 그대뿐이죠. Always your way. 널 향해.
키 백팔십육 센티미터, 몸무게 약 영 점 일 톤, 특기 설거지 빨리하기, 한 여자만 바라보며 오늘을 기다려온 한 남자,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지나가는 길에 보인 나의 한 뼘보다 작은 꽃에 눈이 가득 너의 작은 흔들림에 마음이 가. 비 오면 떨어질까 눈 오면 얼어질까. So I am worried about you and I am worried about you. 우, 그런 예쁜 말 익숙하지 않아. 단 한 번도 내게 해준 적은 없지만 내 마음은 늘 그대 거였죠. 내 걱정은 늘 그대뿐이죠. Always your way. 널 향해 있을게. 이 순간이 참 행복하다면 그대가 있었어겠죠. Always 잊지 마요 내가 있다는 걸. 어디선가 불어오던 바람에 실려오다 내 마음에 심어졌지. 너라는 작은 씨앗 하나가 우 햇살이 되어 매일 널 비추고 그대를 가꿔요. 내 마음에 물을 주며 내 마음은 늘 그대 거였죠. 내 걱정은 늘 그대뿐이죠. Always your way. 널 향해 있을게. 이 순간이 참 행복하다면 그대가 있었어겠죠. Always 잊지 마요 내가 있다는 걸. 내가 없이 그대는 시들어버릴 것 같아. 혼자 두고 싶지 않아. 우, 피고 지는 게 우, 잠시라 해도 그 순간이라도 함께 할게. 내 마음은 늘 그대 거였죠. 내 걱정은 늘 그대뿐이죠. Always your way. 널 향해 있을게. 이 순간이 참 행복하다.
오늘 우리는 서로의 삶을 함께하기로 약속합니다. 기쁨과 슬픔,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작은 순간에도
감사할 줄 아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친구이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매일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돕겠습니다. 사랑과 배려를 잊지 않고 함께 걸어갈 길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신랑 홍병두,
신부 금도연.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원 선언. 먼저 귀한 시간을 내시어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멤버 여러분들과 가족 친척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많은 멤버 여러분들의 참석을 가운데 신랑 신부 두 사람이 혼인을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사회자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사회자 윤홍길. 네 사람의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여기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 도연아. 먼 일이라고만 생각했던 우리 중 한 사람의 결혼이 이렇게 빨리 찾아와 오늘이 되어버렸네. 너에게 축사를 부탁받고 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가 너에게 진심을 담아 편지를 쓴 적이 없더라. 우리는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너는 엄마를 닮아 감수성도 풍부하고 표현이, 표현도 잘하는 반면 나는 아빠를 닮아 무뚝뚝하고 덤덤해서 너를 서운하게 한 적이 참 많았던 것 같아. 그런데도 너는 늘 내 옆에서 엄마처럼 나를 감싸 안아주고 이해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웠다고 말해주고 싶어. 매일 퇴근 후 역에서 만나 팔짱 끼고 걸어가며 오늘 야식은 뭘 먹을까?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할까? 하고 고민하던 우리였는데 너가 신혼집으로 들어가고 서로 다른 집으로 퇴근하기 시작할 때 그제서야 너의 결혼이 실감이 나더라. 기억하지? 너무나 낯선 그 상황을. 집에 가지 못하고 몇 번이고 발걸음을 멈춰 서로 뒤돌아보던 그날. 우리가 쌍둥이로 태어나 이렇게 떨어져 각자 집에 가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그날따라 유난히 마음이 허전하고 울컥했어. 오늘 형부 손을 잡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너의 모습을 보니 많이 뭉클하지만 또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날로 기억이 될 것 같아. 그리고 형부, 아빠에겐 아들 같은, 엄마에겐 또 하나의 든든한 자식 같은, 그리고 나에겐 아주 듬직한 오빠 같은 사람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형부 덕분에 이제서야 우리 가족의 빈자리가 꽉 채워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도연아, 삼십 년 동안 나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가족이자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줘서 정말 고마워. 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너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할게. 엄마와 형부 다음으로 널 많이 사랑하는 동생이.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병두 군의 거의 반평생을 같이 바보짓 같이 해온 친구 김경래라고 하고요. 어, 오늘 결혼 너무 많이 축하드리고 같이 와주신 내빈분들도 항상 축하하는 마음으로 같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곁에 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눈이 보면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리 속지 않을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때 밤새도록 만나주세요. 저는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제 나만 믿어요. 결혼 축하한다.
아, 후련합니다. 후련하네요. <laughs> 이제 도현아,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한다.
저도요.
십 분 남았어요.
십, 아, 떨려요. 아, 네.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구 분 좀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빨리 하고 하고 뒤풀이 빨리 가서 하고 싶은데 심장이 지금 갑자기 조마조마합니다. 어, 모르겠네요, 저도.
잘할 수 있죠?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병두야, 도현아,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해.
어, 행복하게 잘 살고 우리 셋이 잘 재밌게 놀아보자. <laughs> 사랑해.
우리 현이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기를 엄마는 믿어. 사랑한다. 만두야, 우리 홍서방 엄마랑 약속한 거 꼭 지켜줘. <laughs> 사랑해.
어, 홍서방, 내가 봤던 처음에 그 인상이 오래도록 우리 현이인데도 갔으면 좋겠고, 현이하고 둘이 행복하게 살고 아무 걱정 없이 아빠 엄마도 도와줄 테니까 행복하게 살아. 사랑해.
현이는.
현아, 어, 우리 큰딸 항상 믿음직하고 고맙고 좋은 사람 만나서 이렇게 엄마 아빠 기쁘게 해줘서 고마워. 행복하게 살아. 사랑해.
어, 지금 좀 많이 떨립니다. 도현아, 어, 힘든 시절 같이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 같이 살아갈 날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내가 항상 더 열심히 노력하고 보듬어 줄게. 사랑한다, 도현아. 장모님, 장인어른, 그 먼저 결혼식 흔쾌히 허락해주신 처갓집 식구들에게 굉장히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또 이렇게 영상 편지 하려니까 말이 잘 안 떠오르는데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아빠, 어, 사랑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왜요? 이거 뭐야? <laughs> 청심환이 어딨더라? <laughs> 떨려요. 네. 병두야, 고생이 많고 <laughs> 행복하게 잘 살자. 고마워. 사랑해. <laughs> 사랑해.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해요. 잘할게요. 네. 얘들아, <laughs> 엄마, 엄마 리즈 시절이다.
아, 얘들아, 아, 결혼은 쉽지 않단다. 하지만 이런 역경과 고난을 넘어가면, 아, 큰 배움이 있을 거야. 아빠도 지금 큰 배움을 얻고 있단다. 너희도 큰 배움이 얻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려면.